아멘. 다윗이 엄청난 위기 가운데 지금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물들로부터 저를 구하소서, 발판이 없는 깊은 수렁으로부터, 이게 디딜 데가 없는 겁니다. 물속에 들어갔는데 밑에 뭐 이렇게 디딜 데가 없어서 설 곳이 없는, 그랬습니다. 설 곳이라고 하는 것이 밑에 이렇게 닿는, 발이 빠졌는데 닿을 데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한 깊은 수렁으로부터 구하소서, 자기 위에 넘치는 홍수로부터, 물이 넘치면 죽는 거니까 자신을 구해달라고 지금 다윗이 호소합니다. 아주 긴 세월이었나 봅니다. 왜냐하면 삼 절에 보시니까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내 목이 마를 정도입니다. 목이, 이 목구멍이 마를 정도이다. 그리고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바라는 눈들이 쇠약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는데 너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응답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니까 눈이 쇠약해졌습니다. 이렇게 한참 바라다 보면 눈이 이렇게 침침해지고 막 어려운 것처럼 지금 다윗이 그런 심정이라는 겁니다. 자기가 직면한 고통은 내용이 뭐냐? 사 절에 보시면 무고히 아무 이유도 없이 자기를 미워하는 겁니다. 원수들이. 근데 어느 정도냐? 머리카락보다 많았다. 그들의 손에는 힘이 넘쳤다. 그래서 어느 정도냐? 사 절 말씀 하반절에 내가 취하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도저히 살아날 수가 없으니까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상대는 부당하게 자신의 원수가 된 자들이었다. 무리히 이유가 없이 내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는 자가 아주 강합니다. 하나님, 그 세월이 오래되었습니다. 저를 구원하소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괴로움에 직면하는 것은 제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우매함을 아십니다. 누가? 나의 우매함을 아시, 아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지요. 만약에 내가 우매하다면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런 뜻입니다. 내가 지금 우매해서 죄를 졌기 때문에 이 괴로움을 당합니다. 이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이여, 하나님은 나의 우매함을, 내가 혹시 우매함을 가졌다면 나의 우매함을 아시지 않습니까? 내 죄가 주의 앞에 숨김이 없지 않습니까? 나는 죄를 진 적이 없습니다. 이런 강조를 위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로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케 마옵소서. 만약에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 없는, 어리석음이 없는 제 자신이 이 괴로움에서 그냥 끝이 난다면, 가령 제가 죽는다면 주를 바라는 자, 나와 같이 다윗뿐만 아니라 뭐 요나단 같이 이런 사람들이 다윗 죽었잖아. 어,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도 다윗 보니까 어 그냥 별 무슨 저게 없네. 그렇게 수치를 당케 마옵소서. 그러니까 저의 문제는 비단 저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지금 말하는 겁니다. 내가 의를 위하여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막 갇히고 이렇게 됐는데 제가 그 상태에서 그냥 죽는다 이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뭐 별거 없네 하나님 믿어도 이렇게 될 것이니 주를 바라는 자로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로 나를 인하여 욕을 당케 마옵소서. 제가 지금 직면한 고통은 무엇입니까? 칠 절 말씀에 내가 주를 위하여 훼방을 받았사오니, 주를 위한 수치였던 겁니다. 그러니 그 수치가 내 얼굴에 덮였나이다. 이 수치로 인하여서 어떻게 했다? 내가 내 형제에게는 객이 되었고 내 모친의 자녀에게는 형제죠. 친형제죠. 외인이 되었나이다. 이러한 음, 고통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치욕을 받게 된 이유는 뭐냐? 구 절에 주의 집을 주의 전을 위하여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삼켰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십 절 말씀에 내가 곡하고 금식함으로 내 영혼을 경계하였더니, 다윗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운 겁니다. 그리고 금식하고 그랬더니 자기가 겸비하게 기도하기 위해서 굵은 베옷을 입었더니 그것이 뭐가 되었다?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에게 재료가 되었을 뿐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십이 절 말씀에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말하며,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아유 저 다윗 봐 이렇게 술 취한 무리가 그 나를 노랫거리로 만들었다. 그러니 어떻게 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이렇게 당하고 있는 것을 아시오니.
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여 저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만, 원수들은 그렇게 하지만 아니 이렇게 되는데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여호와여 열납하시는 때에 나는, 나는을 강조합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할지라도 여호와여 열납하시는 때에, 열납하시는 때가 이게 무슨 말인가? 총회의 때에, 총회, 누구 이렇게 좋아하는 총회의 때에. 그래서 이게 주석을 살펴보니까 위기의 때야말로 총회의 때다 라는 차원에서 총회의 때라고 하는 표현을 썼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위기에 직면했을 때야말로 하나님이 나를 총회해 주셔야만 되는 때라는 거지요. 그것이 열납의 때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나는 기쁠 때도 하나님을 찾지만 괴로울 때, 의를 위해서 고난을 당할 때야만, 때에는 더욱 하나님의 총회가 필요한 때, 그 총회의 때에, 바로 이때에 나는 누구한테 기도할 거다? 나는 주께 기도할 겁니다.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인애의 크심 안에서, 크신 인애 가운데 구원하는 진리로 제게 응답하셔서, 야, 정말 이런 의로움의 괴로움을 당한 사람은 구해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구원의 진리 가운데 우리를, 저를 구원하소서. 주의 인애는 선하시지 않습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지 않습니까? 저를 구원하소서. 십칠 절에 내가 환난 중에 있기 때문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하나님은 인애가 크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고난 가운데 지금 괴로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 이유를 들어서 저를 구원하소서, 속히 응답하소서. 자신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다고 그럽니까? 십구 절에 주께서 나의 훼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내 대적이 다 주의 앞에 있나이다. 제 대적이 주의 대적이 아니겠습니까? 훼방이 내 마음을 상하여 욕하는 것이 내 마음을 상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그런 상황 가운데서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찾아봤지만 아무도 없고 아니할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 저를 구하십시오. 그 원수들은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했다? 이십일 절에 저희가 쓸개를 나의 식물로 주며 가랄 때 초로 마셨사오니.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상황이 나오지요.
그러니까 조롱하면서 준 겁니다. 그리고 고통을 연기시키고 먹을 걸 줘야 되는데 쓸개를 주고 갈할 때에 초로 포도주에 적셔서 이렇게 주고 죽음을 연장시키려고. 그 고통받아서 죽어가는 것이 그냥 쇼크사 하면 안 되니까 더 연장시키려고 이렇게 조롱거리로 준 겁니다. 고통을 좀 이렇게 아니면 그냥 너무 고통이 세면 쇼크가 되니까 그래서 죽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죽으면 안 되니까 조롱이 더 시간이 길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준 겁니다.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옵소서 쭉 나옵니다. 저희 앞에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고 저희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 허리가 항상 흔들리게 하소서. 주의 맹렬하신 노로 저희에게 미치게 하소서. 저희 거처로 황폐하게 하시며 그 장막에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이십육 절 말씀, 대저 저희가 주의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의 치신 자가 누구입니까? 자기죠. 다윗 자신입니다. 그런데 왜 주의 치신 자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가? 주께서 상케 하시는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이십육 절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지금 하나님에 의해서 마치 당한 것처럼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칠 절에 보면 내가 주를 위하여 훼방을 받았사오니, 주를 위하여 훼방을 받았사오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열심 때문에 직면하게 된 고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마치 주님, 내가 주께 맞는 겁니다. 누굽니까? 나중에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을 누가 치셨습니까? 누가 치셨습니까? 예수님이 당하신 진노는 누구의 진노입니까? 성부 하나님의 진노죠. 뭐 누구 때문에? 우리들 때문에. 칠 절 말씀에 내가 주를 위하여 훼방을 받았사오니, 그 주님께서 선히, 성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것 때문에 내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그 고통을 당하는 것이 예수님의 상황 같으면 어떻게 된 겁니까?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성부의 진노를 받는 겁니다. 그가 상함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 때문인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조롱하고 멸시하고 이렇게 했던 겁니다. 이렇게 오버랩 되지요. 이 상황과 이 상황이.
그런데 예수님은 저들을 다 이렇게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laughs> 하시지 않으셨죠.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메시아는 그렇게 하셨죠. 다시 말씀, 대저 왜냐하면 저희가 주의 치신 자를 핍박하며 의로움을 위해서 고난받고 있는데 같이 슬퍼하며 괴로워하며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조롱하고 네가 유대인이 왕이냐 이런 식으로 상대했다는 겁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저희 죄악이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근데 여기서 죄악, 죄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어, 해석은 해석이 아니라 단어의 뜻은 벌입니다. 저희 벌에 벌을 더 정하사, 다시 말하면 계속하여 punish 하십시오. 벌을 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벌을 멈추지 마소서. 주의 의로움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를 생명책에서 도말하사 의인과 함께 기록되게 마소서. 이십구 절 말씀 이하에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퍼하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제가 어떤 소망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삼십 절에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광대하시다 지극히 높이게 할 날이 반드시 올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상황이 이러이러한데 저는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높일 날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날 그 찬송이 무엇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입니다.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 기쁘시게 하는 날이, 그것을 저는 아는데 그 기쁨의 찬송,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릴 날이 있을 것을 저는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자기의 소망을 전하는 겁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이것은 비단 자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으로 하여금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실 것은 비단 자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을 구하는 자 모두의 것이다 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는데, 삼십이 절에 온유한 자가 이를 보고, 겸손한 자입니다. 겸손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성케 할지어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괴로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손해를 당할 수밖에 없지요. 위기에 직면할 수밖에 없고 갇힐 수밖에 없고. 그런데 그들에게, 회중들에게 다윗이 이렇게 cheer up 하는 겁니다. 막 우리 앞에서 누구죠? 저 야구할 때 이렇게 앞에 나와서 이렇게 무용하면서 돕는 치어, 치어맨인가요? 치어걸, 예, 치어걸. 예, 치어걸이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성케 할 것이다. 소성이 뭐냐면 리바이브, 다시 일어날 거다. 우리 리바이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부흥입니다. 부흥. 우리를 부흥케 하소서, 리바이브하게 하소서. 그런데 너희의 마음을 소성케 할지어다. 왜? 반드시 그렇게 해주실 거니까. 삼십삼 절에 여호와는 궁핍한 자를 들으시며 자기를 위하여 갇힌 자를 멸시치 아니하신다. 간과하시지 않는다. 그냥 가볍게 보시는 분이 결코 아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갇힌 자 결코 가만히 두시는 분이 아니시다. 어떻게 될 것이다? 구원하실 것이다. 그래서 결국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동물도 그리하도록 하라. 우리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크신가 이렇게 노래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우리 교회죠. 오늘로 말하면 남은 자들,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이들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다 무너졌지만 다시금 빌드하실 것이다. 세우실 것이다. 무리가 거기 거하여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들뿐만 아니라 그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게 될 것이다. 천대까지 이르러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게 될 것이다. 재난 가운데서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확신하는 가운데 이렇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를 위한 수치, 우리 칠 절에 내가 주를 위하여 훼방을 받았사오니, 누군가 주를 위하여 피곤하고 주를 위하여 손해보고 주를 위하여 욕보고 이런 이가 있다면 이런 소망의 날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를 위한 불명예가 있다면 그가 그분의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여호와는 궁핍한 자를 들으시며 자기를 위하여 갇힌 자를 멸시치 아니하실 것이다. 그렇죠? 그런데 이 표현을 우리 성경에는 이 표현이 조금 빠졌습니다. 갇혀있는 그분의 것을 그분의 것을 멸시치 아니하실 것이다. 갇혀있는 그분의 것, His. 여기 없습니다. 우리 저기에는 좀 강조가 되지 않습니다. 어, 자기를 인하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죠. 자기를 위하여, 그게 아니라 자기의 자기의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자신의 것이다. 누가? 주의 도를 위하여 갇힌 자는 누구 것이다? 하나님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인생들 가운데 누가 하나님 자신의 것이냐, 자신의 소유냐? 주를 위하여 수금되기까지 주를 신뢰하는 자. 그런데 그에게 어떻게 될 거다? 그의 자손들까지, 심지어 그의 자손들의 자손들까지 그 시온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이다. 뭐 실상 그러합니다. 물론 뭐 사무엘의 자손도 그렇게 뭐 불량자들이 있었지만 부모가, 선진들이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이 섬기게 될 때 참 그 복이 미치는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참 그 은혜가 우리에게 늘 있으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다윗의 하나님이라 불리시기를 기뻐하신 이유를 저희들은 봅니다. 하나님, 그가 한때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으나 그것 외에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였다라고 하는 그의 일생의 평가 그대로 참 고통 가운데서도 나는 하나님을 찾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리고 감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의지와 용기가 있었음을 지켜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용기를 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